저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은 마켓에 가니까 편하게 살로몬. 오늘도 날씨가 맑아요. 비가 잠깐 왔었는데 저희 나오니까 그쳤답니다. 오늘은 핑크핑크. 너무 배고파서 저희는 쌀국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여기 미국 레스토랑은 대부분 이렇게 QR이 있어가지고 QR을 찍어서 메뉴가 나와요. 스프링롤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완전 이렇게 얇은 고기. 와, 맛있어. 맛있어? 응. 아, 너무 좋아요.
다행이다.
나는 동양인인가 봐. 어쩔 수 없는. 와, 최고의 쌀국수.
그치? 진짜 맛있어.
밥 먹고 나왔더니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날씨 요정은 없었던 것으로. 비가 더 오기 전에 카페를 가려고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I think I got a burger and then came here to get a coffee.
갑자기 비가 엄청 와요.
맛있는 것 같아.
라벤더 라떼.
그치?
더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치?
와, 맛집이었네.
대표 줬어?
초코 있는 대로 한 입만 먹어봐요.
오.
맛만.
고마워요.
먼저 먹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먼저 먹어.
어때요? <laughs> 이런 맛, 이거 있지. 우리 편의점에 있잖아요. 뭔지 알아요? <laughs>
오.
너무 더워서 머리 묶었습니다. 저런 게 귀엽단 말이야, 은근. 헤어핀 빈티지래요.
너무 이쁘다.
여러분, 핀 귀여워. 어떡하지? 미쳐버리겠네. 귀엽다.
잘 어울려.
얘가 진짜 귀여워요. 저 이 핀 샀어요. 가게가 진짜 귀여워요. 그냥 우연히 들어온 데인데. 그리고 주변분이 아주 귀엽답니다. 저 그랜트라는 가게네요. 띠아 그랜트. 빈티지 시계도 너무 예뻐. 브루클린 플리, 오, 너무 좋아 보여. 재밌겠다. 과연 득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오, 진짜 예쁜데?
초입부터 이거 난리 나는데? 저 파란색이 너무 예쁘다. 그죠? 다 예뻐 지금. 아니야, 초입부터 이러면 안 돼요, 언니. 우리 이제 근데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정신 똑바로. 정신.
이 잔 어떡할 건데? 언니 이 잔들?
어머머.
미쳤는데?
너무 귀엽다.
언니.
너무 귀엽다.
일단 초입부터 이러지 말자. 두 개에 10불이래. 오! 미국 그 잡채. 진짜 미국 그 잡채. 덤보 계획하시는 분들 같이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봐도 너무 예뻐요. 귀여워. 언니 여기 그릇 가격 괜찮아요. 여기 아저씨 인심이 엄청 후해서 엄청 싸게 샀어요. 여기 꼭 오세요. 아저씨 엄청 친절합니다. 뭐 이쁜 게 진짜 많아요. 다 사고 싶어. 너무 멋있어요, 여기가. 마켓도 요 다리 밑으로 더 있어요. Wow. Wow. 응?
제 걸 포장해주고 계십니다요.
Oh my god! It's so cute! Oh, I'm so touchy.
<laughs>
Oh,
Are you from Korea? Are you going back there?
yes. Yeah, I'm traveling now.
Oh, oh, okay. Well, something to take back home with you. You always remember the U.S.
Oh,
<laughs> Don't, don't, don't.
thank you very much.
<laughs> You're very welcome.
Have a nice day.
I hope you enjoy yourself here in America and have a great time. My sister lived in Korea for a good probably 5 or 6 years with my.
Really? Oh,
She had such a great time when she was there. So
you should come.
I will at some point.
<laughs>
I will. And enjoy your little gift and your glasses. Don't.
Thank you.
<laughs> Take care.
Thank you very much.
Oh, you're welcome.
저 이거 선물 받았어요. 대박 사건. 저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여기 꼭 오세요. 여기 오시면은 진짜 꼭꼭꼭꼭. 너무 좋네요, 여기.
샤라라라따.
라라라라따. 너무 예쁘게 해주셨다. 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 언니.
그치?
지금 바로 해요.
따라라라.
Layering해서. 너무 예쁘다.
지금 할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sparkling을.
자기가 만들어.
헉, 진짜? 트럼프를 좋아하시는 트럼프 지지자 <laughs> 사장님.
어머님.
<laughs> Thank you very much. Bye. 정말 멋있어요. 저는 이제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았다. 브루클린 마켓 추천 꼭 가세요. 꼭 꼭 꼭. 덤보인지 모르고 지나왔는데 여기가 덤보네요. 원래 덤보 굳이 안 봐도 된다 했는데 멋있다. 덤보입니다. 언니 오는 동안에 요 마켓에 있으려고요. 너무 더워서 맥주를 먹으려고요. 여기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 너무 심심해서 오늘 산 거 haul을 하겠어요. 아, 일단 요 핀. 브루클린 빈티지 마켓 가는 길에 바로 맨 처음에 산 거. 그리고 이 반지. 짜잔! 저희 집 와인잔 다 깨져가지고 짝이 없었는데 요걸로 4개 해서 그냥 저는 2개 갖고 나머지는 선물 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페트라 아줌마가 선물로 주신 거예요. 짜잔! 너무 예뻐요. 이걸로 뉴욕에서 좋은 추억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비에 젖은 다시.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일단 10불이라서 그냥 한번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또 컵. 저는 컵을 좋아하는 것으로 이번 뉴욕에서 밝혀졌고요. 짜잔! 위스키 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 선물로 주려고 샀어요. 이쁘죠? 저 컵도 4개여가지고 2개만 저 갖고 나머지는 선물하려고요, 주변에.
히히. 빈티지마켓 너무 좋은 것 같으니까 꼭 뉴욕 오시는 분들은 꼭 갔으면 좋습니다. 남경 언니가 선물 사왔어요. 헤헤헤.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따라라라.
네. 따라라라라라. 아! 쫄깃해! 언니도 이 색이에요?
네, 똑같아요.
아, 너무 귀여워요.
세트에 세트, 세트, 세트.
너무 귀여워.
세트, 세트.
언니 고마워요. 아, 진짜 귀엽다.
우리 세트.
째쭈 째쭈.
세트, 세트.
이제 언니 가서 짠! 대박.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와. 저는 공원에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맨하탄 브리지, 그리고 여기는 브루클린 브리지. 너무 좋아요.